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코드쿤스트가 형 축구 뒤지게 못한다고 그러던데 이 새끼는 코드쿤스트는 내가 지 축구 잘한다고 해줬는데 코드쿤스트가 나한테 축구 직접 현철이 형, 챔프 형처럼 차는 게 축구라 그랬어. 와, 코드쿤스트 또 배신감 존나 느끼네. 떴다고? 와, 아니 볼을 같이 한번 차보고 얘기하라고. 아니 그 장난친 거라고. 거기서는 나랑 같이 볼 차면 진짜 나는 일상의 드록바 아니야. 일상 이니에스타로 통해. 옛날에 뉴자르로 통했다가 내가 내 취미가 뭔지 알아? 내 여자친구도 볼 차는데 데리고 가는 거야. 해도 해도 너무하네. 와, 코드쿤스트가 내가 못한다 그랬다고? 코드쿤스트가 패스 안 하고 혼자 하지. 코드쿤스트가 혼자 해. 코쿤이 좀 치는 건 아니야. 왜냐면 코쿤 잘 치는데 존나 변칙적인 플레이를 많이 해. 근데 기본기는 조금 그래. 야, 그렇게 치면 나도 선출은 아니고 이런 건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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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정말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?
다시는 못 듣습니다.
아.